2월 20일 오늘의 역사. 1673년 영국 런던에서 와인 경매가 처음 개최되다. 1811년 오스트리아가 국가 파산을 선언하다. 1865년 MIT가 미국 최초의 대학 건축학교를 개설하다. 1872년 미국 공학발명가인 사일러스 볼드윈은 유압식 전기 엘리베이터를 발명하여 특허를 취득하다. 1915년 샌프란시스코에서 세계 박람회가 개최되다. 1918년 서당규칙 공포가 시행되다. 1928년 일본 중의원 선거가 첫 실시되다. 1936년 일본의 전 야구선수 및 감독 나가시마 시게오가 출생하다. 1938년 안입태의 한국 환상곡이 아일랜드 더블린에서 초연되다. 1941년 나치는 폴란드 유대인의 대중교통 이용을 금지하다. 1942년 미국 비행사 에드워드 오헤어는 일본의 폭격기 5대를 혼자서 격추시키다. 1947년 영국, 인도의 독립을 승인하다. 1955년 현재의 신세계백화점인 동아백화점이 개점하다. 1962년 미국 최초의 유인 우주 비행이 성공하다. 1963년 ROTC 1기생 2642명이 임관하다. 1968년 일본의 재일동포 차별을 알린 사건인 권일호 사건이 발생하다. 1982년 한국의 싱어송라이터 장기하가 출생하다. 1987년 브라질의 외채 1080억 달러에 대한 지불 정지가 선언되다. 1992년 이스라엘 남부 레바논 침공, 국경선 5km 점령 지중해 쪽으로 진격하다. 2003년 미국의 나이트클럽에서 화재로 210여 명이 사망하다. 2007년 제2우 주수도 회장 징역 12년을 선고받다. 2009년 사브자동차 법정관리를 신청하다. 2013년 일본 무역적자 34년 만에 최대로 발표하다. 2016년 북한이 백령도 주변에서 해안포를 발사하면서 백령도 주민들이 대피하는 소동이 벌어지다.